단백뇨, 신우신염, 신증후군, 신부전, 신장암, 신우신염, 신우신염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신우신염이란 세균에 의한 신장염증 상태를 의미하는데 대부분 방광에서부터 균이 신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발생하며 균이 혈액을 통하여 신장에서 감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십에서 오십 대 여성에게 흔히 발생하며 여자가 남자보다 방광암에 더 잘 걸리는데 이는 방광에서 피부까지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아 피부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세균이 더 쉽게 방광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급성 신우신염은 요도의 세균 오염이 원인이 될 수 있고 방광에 기구를 넣는 시술이나 방광경 검사를 하면 발병 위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만성 신우신염은 요도의 세균 오염이 오랫동안 진행되면서 감염된 소변이 나오는 길로 소변이 역류하거나 만성적인 막힘이 있으면 발생합니다. 그러나 급성 신우신염의 병력 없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증상은 심한 근육통과 몸살, 오한, 발열, 등 쪽 허리 바로 위쪽에서 시작하여 옆구리로 퍼지는 심한 통증, 두통 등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배뇨 시 통증이나 잔뇨감, 빈뇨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신우신염이 의심되면 소변을 채취해서 세균 유무를 검사하며 그 외 신장의 기능을 평가하기 위해 혈액검사를 시행합니다. 만약 신우신염이 반복하여 재발한다면 초음파, 방광요도 조영술, 씨티 등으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검사를 합니다. 만성적으로 반복되는 만성신우신염으로 힘드시다면 신우신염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